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음,
아, 우리 저번 주에 우리 불면증 이야기하면서 제가 엄청 놀랬거든요.
네.
그리고 막바지에 피로에 대해서 이제 우리 피로야 가라 막 이거 이야기하기로 했잖아요.
음, <laughs> 예.
맞죠?
음, 음, 음.
오늘 이제 피로에 대해서 이제 제가 피로하니까 <laughs> 어, 다른 사람 피로하는 일단은 저 먼저 살아야 하잖아요.
그래요? <laughs> 어, 필요한 게 아니고 피로한 거죠? 어, 어, 피로.
피로, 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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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피곤하다는 얘기지? 어, 피곤이 쌓였어. 어, 오케이.
예, 피곤이 쌓였어.
음,
이거는 그럼 이제 아로마 쪽으로 또 어떻게 이제 풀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선생님 말씀 들어, 말씀 들어보니까 그 오늘 피로에 대해서 좀, 네네, 네네.
예, 예, 예. 예, 그래요. 오늘은 그러면 피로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는데, 이제 아침에 일어날 때 막 이렇게 일어나는 게 행복하다. 난 너무 좋아.
음,
막 일어나고 싶어. 이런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억지로 일어나는 사람이 많을까요?
억지로 하는 사람이 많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저도 예전에는 이제 억지로 일어났어요. 억지로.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샤워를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따뜻한 물로 막 샤워를 하면 몸이 막 노곤해지면서 막 편안해지면서 막 그냥 다시 가서 자고 싶고 티비나 보고 싶고 출근하기 싫고 막 그랬어요.
음, 음, 잠 오요, 잠 와요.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예, 예.
근데 요즘은 어, 그냥 아침에 딱 샤워하면, 그러니까 일어날 때도 어, 아침이네 일어나고, 그다음에 샤워를 딱 하고도 아, 빨리 나가야지.
음. 그러니까 내가 백수 때 그랬어, 백수 때.
<laughs> 어, 백수 때 그랬어요?
백수 때는 진짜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 행복했고, 오늘도 나, 제가 늘, 제가 늘 하는 말 있잖아요.
어, <laughs> 뭐 하고 노나 이렇게 뭐
어차피 내일 아침 눈 뜰지도 모르는데 뭘, 뭘 그걸 내일까지 걱정하냐.
어, 까물지도 모르고 음, 하냐.
오늘만 즐겁게 살자.
어, 어, 어,
아침에 딱 눈 뜨면 오늘도 나에게 스물네 시간, 아니, 일한 시간에 따라서 하루가 주어졌으니까 감사하고 오늘을 감사하고 즐겁게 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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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을 즐기자. 어, 어, 예.
이래서 아침마다 너무 행복했는데 어, 요즘에는 이제 정해진 시간에 피곤하든 말든 <laughs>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가야 되니까 어, 힘들어.
음, 요즘 출근하니까. 응, 음, 근데 힘들죠?
어, 어.
어. 근데 이제 아로마를 갖다가 좀 생활에서 쓰면은 이제 그런 진짜 아무리 몸이 피곤해도 벌떡 일어나서 막 기분이 좋아지게 하면서 밤에 그러니까 깊이 자는 거죠.
네. 음, 음,
밤에 깊이 푹 자고 피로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런 다음에 아침에 딱 일어나서 이제 출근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예, 예. 저 그 회사만, 회사만 그만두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회사를, 근데 회사를 안 그만둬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번에 왜 우리가 그 혈관 나이를 좀 젊어지게 하자.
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먹기로 했던 게 뭐였죠?
예, 예. 그때가
음. 오늘 줬잖아요, 제가. 오렌지하고 레몬이랑 제가 프랑켄센스.
오렌지랑 레몬, 레몬하고 프랑킨센스. 아, 프랑킨센스.
음, 음, 음. 그래서 오렌지하고 레몬을 사서 사셨기 때문에 제가 그것보다 몇 배나 더 비싼, 두 개를 합한 것보다 몇 배나 더 비싼 프랑켄센스를 선물로 드렸잖아요.
예, 예, 예. 어, 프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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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기억나시죠? 어, 어. 그거를 드시면 어, 그렇게 돼요, 저처럼.
음, 일단 피로에 좋- 좋다. 이것도.
그러니까 이제 혈관이 이십 년 젊어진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십 년 젊어졌으니까 몸 컨디션도 엄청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치?
그렇겠죠.
어, 그러면 그래서 그거를 드시면 어, 된다.
어, 예, 예. 어.
한 일주일만 먹으면은 될 거예요.
그러면 피로에도 피로로 그냥 그냥 뭐, 뭐 며칠 그냥 뭐 힘들어가지고 힘든데 우리 보면 만성 피로라는 게 있잖아요.
음. 아, 만성 피로.
예, 피로가 계속 이어져. 이게 자도 그렇고 계속 이어져요.
그, 어, 그, 어, 어, 맞아요. 저한테 요즘 학생이 있는데 한 육십 정도 다 되신 분이 있거든요.
예. 음,
여자분이에요. 어, 근데 그분이 계속 테스트를 하면은 만성 피로로 나오는 거야.
네네. 음, 음, 음.
어, 계속 육체가, 육체가 피곤하다. 이렇게 몸이 피곤하다가 나오는데 깊이 못 주무신대요.
그러니까 피곤하긴 하겠다.
두, 몇 년째 깊이 잘 수 없다는 거야.
그럼 아까 우리 그 지- 지난주에 불면증이랑도 이어질까요, 이거는?
음. 아, 근데 이제 그분도 이제 막 오렌지 레몬을 하고 프랑켄을 드시면 깊이 잘, 잘 수 있어요.
음, 음, 음.
또 이제 물론 아, 저기 지난주에 그 불면증에 좋은 그런 오일들을 쓰면은 깊이 자겠죠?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그 발향을 하는 건 좀 시간이 걸려요.
발향? 발향?
발향, 향을 피워서 향기로 맡아가지고 내가 자는 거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발향? 아, 아, 예. 음,
그런데 이렇게 그 혈관이 이제 튼튼해지면서 혈관이 깨끗해지면서 하는 거는 그 피로감을 안 느끼는 거는 그게 빨라요. 오렌지, 레몬, 프랑켄을 먹는 게.
음, 음,
근데 이제 그럼 이제 활력이 생겨요, 낮에.
네네.
그래서 이제 피로감을 못 느끼죠. 어,
음, 그러면 만성 피로는 그 세 가지를 같은 거죠.
만성 피로나 피로나 그 세 가지를 먹으면 돼요.
음,
그러니까 그 세 가지를 한번 지금 드셔보시면 아직 안 드셨잖아요.
네네.
어, 그러니까 한 이틀만 먹으면 어, 좀 좋은데?
음, 음,
이렇게. 아, 낮에 좀 덜 피곤한데? 이렇게 느끼고 또 한 삼, 사 일 정도 먹으면 아, 몸이 안 피곤하다.
음, 음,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우리 아까, 저 아까 가신 선생님도 여자, 여자분 선생님도 손목이 아파가지고 제가 왜 터널 증후군이라고 해서 그 만들어 드렸는데 저는 그거를 바르고 바로 안 아팠어요.
음, 음, 네네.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한 달 정도 바른 다음에 완치가 됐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에게 얘기를 하지. 이거 한 달만 바르시면 <laughs> 어, 완치가 돼요 했는데 어, 아무도 나한테 완치됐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없고 다들 어, 좋아졌어 이렇게만 얘기했거든.
경험상, <laughs> 어, 내가 해봤으니까. 그 완치라는 기준이 참 애매해서, 애매해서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시는 안 아픈 거지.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은 그걸 발랐는데 좀 덜 아프지만 중간중간에 좀 아프고 이런, 이런 거죠.
아, 통증이 있다. 음, 네.
근데 아까 우리 가신 분, 뭐 먼저 가신 선생님께서 어, 그걸 발라, 발랐을 때는 조금 남아있었다, 통증이.
김쌤, 음,
근데 그 오렌지 레몬을 먹고 나서는 훨씬 더 좋아졌다. 같이, 그 두 개를 같이 하니까.
아, 네.
아, 그런 거죠. 어, 그러니까 우선은 그러니까 활력이라든가 만성 피로, 그러니까 피곤한 거, 어, 피곤하고 만성 피로를 느끼다, 느끼는 상태에서 활력을 찾는 거는 그 과일에서 추출한 오일들이 굉장히 좋아요.
네네. 과일 추출.
음, 그래서 과일들에 추출한 오일들이 주는 게 뭐냐면 기분을 굉장히 좋게 해줘요.
음, 네.
기분 전환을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우리 애들 아빠 말에 의하면 그걸 먹으면 장, 내장을 코팅해준대.
음, 음.
혈관도 코팅해주고. 그래서 상처를 안 받게 하는 거죠.
네. 좋네요.
어, 그러니까 코팅을 하면서
잠깐만, 내장이 그런데 뭐 흡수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꼭 그, 그러니까 그 코팅을 고무로 코팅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
근데 지난 저번에 말씀하신 것 중에 한 가지 제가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럼 내장에 피가 들었다고 저번에 그랬잖아.
예.
그 진짜로 그게 피가 들었다 생각한 거예요?
어. 아니, 순대가, 순대를 만들 때 그렇게 만드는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
아니면? 그러니까 순대에는 이제 음식물이라든가 이런 그 찌꺼기를 빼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피에다 야채랑 뭐 다른 걸 버무려서 넣어서 찐 것이 순대지.
예, 예, 예. 네네, 예. 피를 치웠, 그쵸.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순대를 생각했지.
근데 이제 내장에는 피가 안 들었어요.
그렇겠죠?
음, <laughs> 음식물이 들었어요.
예, <laughs> 그렇겠죠? 혈, 혈관 안에 피가 있겠죠?
그치?
<laughs> 아, 저도 그때, 아, 저도 그때 말하고 나서, 아, 뭐야. <laughs> 음, 어, 내장, 내장, 그러니까 저는 진짜 순, 그러니까 순대에 그러니까.
우리가 잠깐 착각할 때가 있어. 내장 안에 피가 잔뜩 들었으면 이거 곤란한데? <laughs> 피를 먹으면, 아! 평상시에 피를 먹으면 내장에 피가 잔뜩 들었겠네.
아, 어, 네.
<laughs> 밥을 안 먹고 피만 먹으면.
그렇죠. 드라큘라?
드라큘라는 피- 내장에 피가 들었겠네.
오케이. 피에서 양분 흡수 다 하고.
어, 그치, 그치. 또, 어, 그렇지만, 음, 보통 사람들은 피를 안 먹고 음식물을 먹기 때문에 내장에는 음식물이 들어서 소화가 되는데, 그 코팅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말하는 뭐 플라스틱을 녹여서 코팅을 하는 것도 아니고 고무를 녹여서 코팅하는 게 아니고, 아, 그냥 그, 그 코팅 그 점액질이 나와서 우리 인체에서 코팅을 하는 거죠.
아, 예. 그쵸? 네네. 네네. 네. 음, 음, 음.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즉, 윤기가 많이 흐르는 이렇게 피부가 있고, 어, 윤기 흐르는 피부가 거칠거칠한 피부가 있잖아요.
기름, 기름막처럼 뭐 이런 것. 그쵸, 그쵸, 그쵸.
이제 그런 차이로 코팅을 한다는 거지.
음,
뭐 그 고무를 녹여서 뭐 마셔갖고 코팅을 하면 흡수가 안 되겠지만, 근데 이제 그 코팅이 네, 그런 거죠.
음. 아예 안 되겠죠. 네.
촉촉하게 해준다는 거죠.
음, 네네.
약간 상처 잘 안 받게, 아, 그렇게 내장과 혈관을 해준다는 거죠.
그쵸. 알겠습니다.
그래서 염증이 안 생기겠죠.
음, 그렇겠죠?
어, 약간, 그치.
일단 막아주니까, 일단은.
일단 그 약간 그 관에 코팅이 되니까 상처도 덜 생기고 염증도 훨씬 더 적게 생기겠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덜 피곤하겠죠.
아무래도.
음, 아무래도. 그리고 뭐 저기 혈관 속에 찌꺼기가 많이 빠져나가니까 여기 피 속도 깨끗하고, 그럼 피로감이 또 음, 줄고.
네. 네네. 그쵸? 줄고.
그러니까 우선 오렌지, 레몬, 프랑케만 먹어도 어, 피로는 확 준다.
음, 아, 어, 그럼 전 다 있으니까 이제 먹기만 하면 되네.
느낌도 확 준다. 한번 그러니까 며칠 드셔보시고, 그리고 저번에 또 우리가 혈관 나이를 한번 측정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뭐야, 그런 거 게임 했잖아요.
음, 네네.
우리가 혈관 나이가 누가 누가 더 젊어지나.
그 우리끼리 이야기한 거.
어, 그래서 다음에 그러면 속편을 한번 하기로 하고, 음, 그 피로는, 아, 향을 이제 그 과일 향을 피우면, 과일 추출한 그런 그 오일 향을 피우면 기분이 좋아진다 그랬어요.
음, 음, 네. 음, 네. 아, 네, 그랬어요.
제가, 그죠? 어, 아니 손에 바르거나 오렌지를 바르거나 뭐 레몬을 바르거나 뭐 향을 피우거나 냄새를 맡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처음, 처음부터 그랬어. 네, 네. 음,
활력이 생겨.
음.
피로감이 이제 느껴지지가 않죠. 근데 이제 근데 먹어야지만이 지속적인 피로, 저기 그 활력을 느낄 수 있어요.
먹어야지 또 효과가 빨리 퍼질 수 있겠네요.
음, 그쵸.
아무래도 혈, 음, 네네.
어쨌든 혈관이 깨끗해야지 되니까 염증도 훨씬 덜 생기고, 어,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것만 하시면 되겠네.
음, 먹기만 하면 되겠네요, 저는.
어, 먹기만 하면 되고, 발향도 하면 좋겠지만 또 귀찮으니까 <laughs> 우리가 두 가지를 동시에 하기는 또 귀찮잖아요.
아, 그쵸.
어, 한 가지만.
한 가지 일단 한번 효과 빠른 먹는 걸로.
아, 그래서 그러면 몇 방울 먹어볼래요?
그걸 어떻게 해? 그러니까 제가 그걸 몰라요.
제가 아까 드린 거 한번 꺼내봐요.
응, 응. 어? 저 프랑케는 집에 있어요.
어, 그치? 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꺼내면 이제 요 안에 캡슐이 들어있어요.
음, 이게,
그래서 그거 돌리면 안 되고 뜯어요.
음,
잘 찾아보세요. 어, 고기 오케이. 어, 다 뜯은 다음에 그 열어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옳지. 또 뜯어요.
꼴찌. <laughs>
<laughs> 아, 너무 착해요.
아, 뭐, 뭐, 유치원생한테 이게 해봐.
시키는 대로 하고.
하고, 아, 잘하네.
<laughs> 옳지.
막 이런, 어, 이런 느낌.
아, 다시 잘 뜯어봐요. <laughs> 아, 잘하네요. 옳지. 안 되면 할 수 없다. 그렇지. 그렇게 해서 이리 줘보세요.
네.
음. 여기 보면은 캡슐이 들어있어.
아, 그러네요.
빈 캡슐. 막 꺼내지 말고 하나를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그래서 이거 새 건데 뜯어도 되려나?
돼요?
음. 한번 뜯어보세요. 그래서 자, 뜯어서 우선 레몬을 먼저 줘보세요.
두 개 다? 레몬?
우리 선생님, 뽕 선생님은 레몬을 몇 방울 먹, 먹을래요? 먹고 싶어요?
뭐, 좀 알려줘요. 그걸 내가 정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마음대로 하면 돼.
저는 일곱 방울 넣고, 아니, 아니, 뽕 선생님한테 추천하는 게 아니고 제가 먹는 거야.
일곱 방울을 추천합니다. 아닌가? 아, 쌤 거예요?
하나, 둘, 셋. 그치.
아, 칠 대 삼? 세모?
칠 대 삼으로 넣어요. 열 방울이죠?
음, 음, 왜요?
아이고, 이런. 어, 큰일 났어. 바닥에 떨어졌는데 그래도 먹어야지.
아, 상관없어요. 이게 산, 산이라서.
나 죽으면 책임져.
아, 왜 그걸 또 그렇게 극단적으로.
책임. 나 이거 갖고 이제 병 걸리면 알아서 해.
쌤이 죽으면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거는 상가, 상가집 가는 밖에 없어요.
응.
저 죽지 마요.
아, <laughs> 알았어요.
<laughs> 어.
그래서
음.
이렇게 먹으면 돼.
아, 그럼 뭐 알겠는데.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칠 대 삼으로 먹었잖아요. 근데 칠, 삼에다 프랑킨센스를 세 개를 또 넣어야 돼.
예, 세 방울?
음.
칠삼삼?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집에 있으니까 못하고.
음, 집에, 예, 예.
근데 선생님은 처음 먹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칠, 삼, 삼 먹으라 해도 될까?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저 저기
<laughs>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처음인데.
그러면, 아, 그러니까, 나, 나는 이제 용량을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떨어뜨려야지. 위에서 하나, 둘, 그치. 눈 안 보여요?
아, 보여.
음, 자, 또 넣어봐. 우선 두 방울씩만 넣어봐요.
일단은.
음, 떨어뜨려. 그러니까 위에 살짝, 그렇지. 여기 약간 위로. 그렇지, 됐어. 그다음에 뚜껑을 닫아. 여기 있네요. 바닥에다 놓고 했네, 이런.
왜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 같이 죽을 것 같아, 이제. 병, 병균 오염돼서. <laughs> 자, 물 빨리 먹어, 물. 아니야.
큰일 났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응. 자, 자, 자. 자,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맞죠? 근데 이제 우리가 레몬을 이렇게 즙을 내서 아침에 먹으면 속 쓰리거든요? 엄청 쓰려. 안 먹어봤지?
신, 신맛이 나, 예, 예.
시기도 시지만 속이 엄청 쓰려요.
예.
속 아파.
그래요?
그럼. 근데 이거는 속이 안 아파.
아무도 나한테 그래 준 적이 없었어.
아, 나는, 음. <laughs> 자, 일단 위장 장애 걸려. 레몬 즙을 빈속에 먹으면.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많이 먹었거든요, 레몬을.
음,
그러니까 레몬을 아침에 딱 짜.
네.
짜가지고 원, 엄청 식겁잖아. 거기다 꿀을 넣어갖고 그냥 진하게 타서 착 마시는 감기 초기에. 그러면 감기가 이제 뚝 떨어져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애들도 그렇게 다 먹이고 했는데 속 쓰리거든. 꼭 밥을 먹고 그걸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빈속에 먹으면 더 효과가 있어요.
공복에?
예, 아침 먹기, 그러니까 무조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으면 돼요.
아, 그냥 아침에 하자.
어, 그냥 공복에.
이거 미리 막 몇 개 만들어 놓고 그냥 싸놨다가 하나씩 그,
아, 이제 이거를 파는 회사에서는 미리 만들어 놓고 먹지 말고 즉석에서 하라고 하는데, 아, 우리는 그냥 한, 한 두 개 만들어 놔요.
음. 아, 그때, 그때? 음, 음,
그래서 이제 가지고 나가서 먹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근데 이게 물에 닿으면 녹아버려, 저 캡슐이.
아, 그래요?
그러니까 물에 닿, 닿지 않게 해야 돼요. 저도 가방에 있거든요.
음. 선생님, 그럼 이거를 하루에 몇 개 먹어요?
그러니까 회사, 이거를 판매하는 회사에서는 그러니까 한 번 먹을 때 다섯 방울 이하로 먹고, 그 다음에 네 시간 간격으로 음, 스무 방울 먹어도 된다고 나와 있는데 스물다섯 방울까지 나와 있고, 자기의 그, 그걸 따라서 뭐 증감을 하라고 나와 있는데, 우린 또 네 시간마다 먹을 수 없잖아.
음, 이하로 먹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귀찮아서.
아침에 한, 한, 한 방울 먹으려면, 하나만 먹으려면,
아침에 그냥, 그냥 아침에 이렇게 먹어. 칠, 삼, 삼으로 열세 개.
어, 칠삼삼? 음, 오케이.
예.
아침에 한, 하나, 저녁에 하나 이렇게 먹으면 되나? 그러면 칠삼삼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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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드세요.
음, 네네네.
음, 그러면은 어쨌든 완치됐다고 했잖아.
음, 뭐, 지금 이제 수치상으로는 뭐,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완치됐으니까 드셔도 되겠지. 음. 저는 이렇게 먹어요. 근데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이제 다섯 방울씩 먹으라고 나와 있는데, 뭐 더 먹어도 된다고 나와 있어요.
알겠습니다. 음. 아, 예. 일단은 뭐- 먹어보면서, 그 말은 먹, 먹어보면서 조정해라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음. 예, 근데 이제 예민하신 분들은 좀, 그 두 방울만 먹어도 안, 아, 저기 몸이 컨디션 좋아져요.
예. 음,
활력이 생겨. 피로가 사라져.
음,
그런데 그러니까 저는 이거 한 계속 먹은 지 좀 됐어요.
선생님 그것도 많이 먹네. 칠삼삼이면? 양이 많네요.
어, 칠삼삼이면 많은 거예요?
아, 선생님이 아까 두 방울만 먹어도 뭐,
아, 그러니까 이제 초보자한테 제가 둘둘만 먹어도 괜찮다 그랬는데 저는 이제 혈관을 이십, 이제 좀 젊어지게 하려고 좀 많이 먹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약간의, 그러니까 피로감을 안 느끼고 활력이 생기는 거는 레몬 두 방울만 먹어도 돼요.
음,
그러니까 아, 하루에 한 번만 먹어도.
음, 네네네.
그래도 그 피로가 사라지고 활력이 생겨.
음,
근데 이제 저는 좀 더 어떻게 좀 잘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음, 네, 뭐, 그 목, 목적에 따라서 이제 조정은 할 수 있다.
음, 어, 그렇죠?
음, 네, 할 수 있죠.
그러면 피로, 완성 피로를 요 이제 세 가지로 했는데 레몬만 먹어도 되고, 근데 오렌지만 먹으면 좀 떨어져, 성능이.
음, 네네. 음, 음,
그러니까 레몬, 차라리 두 개 중 하나 먹으려면 레몬을 먹고 같이 먹는 게 효과가 더 좋아요.
음. 아, 같이 먹을 거야. 샘, 샘 말대로 할 거야.
어, 그리고 이제, 어, 프랑킨센스를 같이 먹으면 더 좋아.
네네.
이 프랑킨센스가 어, 모든 것을 그 손상된 것을 회복시켜주거든.
음, 음, 알겠습니다. 쌤.
음, 음, 좋아요.
일단은 저는 쌤, 음, 아, 모를 때는 잘하는 사람이 시킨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음. 아, 그쵸?
그리고 내, 내 몸이 이제 신호가 어떻게 오면 약간씩 이제 알아서 변동시킬 거고요.
음, 예, 예, 예. 한, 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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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지나고 나서 카톡 쳐보세요, 저한테. 어, 좋아졌나, 어땠나. 좋아졌으면 카톡 치세요.
알겠습니다.
좋아졌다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오늘은 이 정도, 네, 짧게 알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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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